그렇습니다. KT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래쪽에 확실히 캐리진을 만들어 놓고 한타, 이니시면 이니시, 앞라인이면 앞라인 되게 단단한 한타 조합을 꺼내 들었고요. 리브 샌드박스는 이제 상대의 밴 픽 구도로 진행을 봤을 때 우리가 좀 변수를 둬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아칼리와 바이까지 꺼내 들면서 돌진과 poking을 좀 모두 가져간 느낌이에요.
그래서 예.
이시보다는 안정적인 라인전을 택했고 먼저 자리 잡은 럭스의 스킬 샷.
아,
야, 이런 깔끔하게.
오!
근데 케이틀린 Q가 제대로 쓰이지 않은 부분은 좀 아쉬울 수 있는데 이 푸시까지 이어질지는 좀 지켜봐야겠네요.
왜냐면 저런 게 이제 최대한 챔피언을 노리면서도 미니언을 같이 맞추는 게 좋아요. 그래야 라인 푸시가 빨라지니까요.
근데 이게 시간 낭비가 되기 때문에 빨리 내려가는 게 차라리 낫거든요.
예. 그럼 아래쪽을 한번 노려보는 겁니까?
네, 그래서 지금 와드 때문에라도 오히려
예.
자, 일단 속박 빠졌어요.
방심했을 수 있어요. 리브 샌드박스.
자, 그러면 1.4 또 MB 쪽 불질러놨고,
앞으로 들어가서 이러면 잡았죠?
앞점멸로 교환하면서 깔끔하게 득점했습니다.
아, 첫 득점 나왔고 하나 더 가일까지 가능한가요?
야,
야,
KT!
그렇죠. 클로저를 좀 도와주기에 동성.
오! 아, 이거는 무서워요.
예.
빠른 귀환.
예.
네, 깜짝 놀랐습니다.
네, 빨리빨리 가고
네.
아, 예, 설마, 아,
싶으니까 결국 저희가 항상 주목하는 거는
네, 이제 점멸 없어요 지금.
예. 도망가다 속박 걸렸고요.
이거를 아칼리 입에 쏙 넣으면
진짜 말 그대로 쏙 들어갔네요 그냥.
그래서 첫 킬을 먹었습니다. 1kill이 들어갔습니다. 클로저.
그래서 bottom 쪽이 분명히 좀 불편하게 시작하긴 했는데 또 순간 점멸의 차이를 이용해서 이걸 잘 만들었네요.
예.
이즈가 또 정화라 잡기에 쉽지는 않거든요.
예. 어?
어느 정도 예상한 상황.
자, 윌러가 주먹으로 커즈를 때리면서 쫓아내고 있고요.
윌러가 원투 원투로 잘 밀어냈는데요.
예.
타이밍, 네.
예.
갱홍 완벽하게 할 수 있는 타이밍이긴 하거든요.
네, 있으면
오, 점멸
점멸까지
오,
박치기.
활용하면서
자, 버더를 뒤쪽으로.
아, 이러면 거의 완벽한 각이 나왔는데요.
라인이라도
아, 혹시 아, 피를 봅니다.
나도 한 입! 이야!
KT에
아니, 기인이 정말 맛있게 불 붙여서 요리해서 입에 쏙 넣어줬어요.
<laughs>
자, 다시 보죠.
아, 일자부시 와드 있을만하고. 나 Q 맞추면 보자. Q 맞추면. 이거 한번 볼게. 아, 볼게. 얘 풀 있어, 풀 있어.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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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전령 바로 해도 되고. 제이 텔 없어, 텔 없어.
네, 생각할 것 같고요.
아, 용은 뭐 나름 양보할 거로 쳤죠.
더 올려서
넘기기에 일단 점멸 뺐고요.
예.
야, 이것도 스킬 잘 뽑아냈는데요.
그렇습니다.
돌이켜보면 bottom을 초반에 한번 풀었던 게 bottom 라인전 자체에서 이기는 건 아니더라도 엄청나게 큰 의미가 있던
어시아라
앞으로
거고요.
오이고 기회 되면 달려들고요.
들어가서 아직 달려있어요 줄.
네, 그리고 계속 때리면 와,
따라가면서 킬.
아, KT
그러면 어떻게 이게 MB가 따라가 보나요?
하나 더, 하나 더.
이어지는 상황 MB.
아, 근데 이게 뭔가 스킬 콤보가 제대로 들어간 것 같진 않아서 더블 킬!
네, MB 막타 더블 킬.
느끼고 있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지금 코어템이 잘 나와 있는 KT고 오른 끼고 한타 준비하는 것 같거든요.
예,
일단 길목은 잘 막았어요. 근데 오른이 그냥 따라와 따라와 내가 뚫었어.
예, 일단 넘어가고
그래도 일단
붙잡을 수 있나요? 눈까지 먹었고요. 아, 오, 이거 Hit and run 나는 괜찮았고 클로저는 아래쪽 긁어주고 있고요.
그래도 불편하고요.
그래서 예.
지금
한번
오히려
잘 컸거든요.
물어봐요. 끝까지. 와, MB 그래도.
예. 야, 일단 아니 제이스.
오히려 점멸은 잘 썼어요.
아, 네.
하지만 이런 식으로 점멸 뽑는 플레이를 KT 롤스터가 그냥 프리하게 한다는 것 자체가 의미하는 바가 너무 크다는 거죠.
5명이 딸리고 비 버티고.
그러면 뒤쪽 버돌 상류 한번 싸워볼 생각이거든요.
자, 번호 왔어요. 우리도 한번 반격한다.
클로저 들어가면서 poking 넣었고요.
네, 한번.
근데 이게
근데 이게 CC가
이게 들어갈 때 같이 막 들어가고 이런 챔피언이 없어서
네, 한 손가락이 쫙 맞았어야 되는데 이게 답니까?
그 부분은 오른이 또 튼튼하다 보니까 뚫기가 쉽고요.
예, MB 쪽,
케이틀린
또 와요, 또 와요, 또 와요.
MB, MB, 아, 일단
오른쪽 일단
오, 이것도 흘렸어요.
피했고요.
일단 잘 빠지기는 했어요.
예.
뒤쪽
그리고 아칼리도 오거든요.
아니 최대한 흘리긴 했는데 이걸
네, 아칼리 3. 그러면
긴.
발목을 묶어서 잡아야 되는데요.
예.
오른을 한번
아, 안 되죠.
아니 이게 태클을 거는 사람이 없어요.
그쵸. 오른 딱 보니까 때리기도 싫었는지 안 때렸고요. 다음 용 20초.
그러니까 돌덩이에다 태클을 걸 수는 없잖아요 지금.
예. 위치.
본인들 다리가 부러집니다.
그렇죠. 위치는 딱 그 긴 먹기 좋은 상황이었는데 긴이 오른 들어가지고.
지금 암석이 저 중앙에 저렇게 서서 서 있으면
예, 여기서 하!
이야, 버스!
셀리아 없이. 네, 없이 남았죠. 3,000원씩 축하하고요. 그동안에 잘 키웠던 캐트를 잡아줬고요. 아, 여기까지 3,000원씩 축하합니다. LCK 9번째입니다.
야, 9번째
야, 빠밤 빠밤!
곽보성! 어디 울프가 얼마 안 남았네요. <laughs>
금방.
울프 개섰거라!
네.
아, 근데 이게 오른이 지금 붙어주고 있어서 차라리 오른이 사이드 밀고 있으면 모르겠는데 이거
네. 갑자기 나타나서
일단 이즈를
통박 세바스티안!
이즈를 잡았고요. 이즈 잡았어요.
클로저가 추가 진입.
예.
그래도 기인을 좀 때려보거든요.
이거 비켜라, 비켜라, 비켜라.
아니 근데 이게 이즈 하나 잡고 끝나면 뭔가 좀 맛이 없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두들겨 놓고 바론까지 한번 가나요?
아, 그럼 예. 아, 예, 이즈 안 하면 약간 부족하다.
욕심을 낼만하지 않나요?
좀 뭔가 만들어질 것 같고.
예.
또 와요, 또
그러면 또
게이트 전멸
와요.
버돌. 아이고.
아, 이게
아,
자, 리엔즈가 아무튼 뭐 같이 길 하나 만들어냈고요.
아니 기인이 아까부터 오른으로 저 순찰하는 플레이가 너무 좋은데요?
네.
이게 또 결국 사이드 주도권이 오른쪽에 좀 더 있다고 봐야 되니까 나올 수 있는 플레이인데 계속해서 리브 샌드박스에게 좋은 압박을 주고 있습니다.
아, 그럼요.
용한타 내주기엔 상대 또 바람 영혼에 어울리는 챔피언들이 많아서 좀 불편하긴 하거든요.
예.
그렇다고 이 기인을 뚫고 가야 되는 거대한 장벽이, 예.
오. 그래도 정부가 긴 각 다
자, 그래도 드래곤은
아니 이거 기인을 때릴 수가 없어요.
양조했고요.
뭐 어쩔 건데?
예.
아니 기인이 그냥 밀고 들어옵니다.
벡터. 네. 그리고 용은 반피 정도 잠깐 대기.
근데 그래도 용 리셋하면서 오른쪽 빠졌거든요.
예. 여기서 버돌을 어우 전면 두개 만들었고요.
오, 이거 BDD 심리전 좋았어요.
위협으로. 자, 뒤쪽으로. 자, 윌러. 자, 아, 누구 누를 수가 있죠?
KT로서 다시 한번 윌러를 찾아라 해요.
예. 그렇죠. 근데 바로 옆에
바이 위치
아, 윌러가
커즈가 볼 수 있다. 커즈가 볼 수 있다. 아, 여기 있구나.
일단 50을 먼저.
50 50 50 50.
자, 다마시아.
아, 내기.
아, 이게 근데 피했어요 일단.
아, 아칼리 이 스킬 안 맞았고요. 그러면
이러면 정지 명령이 빠졌으니까 KT도 나름 근거가 생기는 것 같은데요.
네, 물론 커즈는 전면을 쓰긴 했습니다만. 자, 아,
일 한번 툭툭 쳐봅니다. 그래도
오른부터?
긴,
아니 오른부터?
아니 이게 딜이
71명이 때려도 안 되겠네요, 저러면. 자, 용.
아, 이거 결국 또 합리적인 이유가 나오나요?
예,
아니면
바이 윌러를 찾아라.
마지막 밀러, 아, 우리가 당하겠냐.
윌러.
세 번이나 당했는데 그때 밀러 살아는 갑니다만.
결국 윌러가 밀려납니다. 그리고 체력 관리가 지금 안 돼 있어요.
예, 예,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고요.
가르마가 일부러 정찰하고 있고 바로는 이미 쭉쭉 달고 있어요.
네, 바이 위치 윌러는 이미 찾아져 있는 상황.
맞습니다. 네.
아, 이거는 먹혔어요.
아, 밀러가 찾아지면 끝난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바로까지 먹고
정조준 꾹 깜나의 인간미까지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KT mid로 나왔거든요 지금. 예, 아차차.
예.
예. 야, 니네 나볼 때가 아닌 것 같은데 니네 top 타워 막아야 되는 거 아니니? 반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3분의 1, 4분의 1 날아갔어요. 타워 날아갔어요.
아니 리브 샌드박스에게
그래서
자,
돌파구가
윌러가 과감하게 들어가면 초시계
노려보자. 제발 시합.
자, 서로 흘리고 흘리고 아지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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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요.
핑퐁 그리고 나서 초시계 맞췄고 잡았어요.
네.
그리고 그 다음
아지를 잡았는데
클로저
케이틀린 들어가면 아, 근데 뒤쪽에 포탑
들어가자. 가자. 아,
추가
세워놨고요.
예.
진입이
가짜 타워.
아, 어떻게든 이 이상의 득점을 원하고 있는 것
아우
예.
같은데.
아니, 아지를 잡았는데 더 못합니까? 근데 또 에이밍이 또 무한.
아니 에이밍!
우와. 에이밍
와, 에이밍!
한쪽은 니네 나오지 마. 이렇게 막 궁극의 레크레이션 아닙니까? 니네 나오지 마. 한쪽만 달리는 거예요.
예, 우리만 즐길 거야.
그렇죠.
예, 아이고
아칼리
아, 클로저 위험해요. 클로저 일단 그래도
떴다. 그러다 어떻게든 살리긴 했습니다만, 아이고 톱으로 바이퍼.
그런데 바이 점사 당하고요.
그러면 다 쓸리죠.
예, 아, 대각가라.
오른이 밀고 들어옵니다.
제발 MVP 형.
기인이 밀고 들어와요.
아, 거기에 BDD double kill. 카엘 아웃. 이쪽에서 누구랑 싸우는 겁니까?
버돌.
버걸. 아, 클로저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하.
그리고 테일러 웨이브 유지시킨 상태에서 쌍둥이 하나. 어떻게든.
아, KT 롤스터 1세트는 정속 운행을 하는 것 같은데요.
아, 그렇죠.
그렇죠. 모래폭풍 속에 정상 운행합니다.
안정적으로 갔습니다. 왜냐면 모래폭풍이 약했거든요. 그 정도면 정상 운영 가능하다. 공지 떴습니다.
체제
최재.
1세트는 정말 딱 어울리는 그런 플레이가 나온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 진짜 꾸준히 가다가 확 그냥 한번 땡겨봤습니다.
그렇죠. 정말 말씀하신 대로 약불로 살살 익힌 다음에 플레이팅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버돌 선수가 뭔가 최대한 때려봤습니다만 사실 저거는 큰 의미가 없는 수치고요.
예, 야 진짜 약불로 한 10분에서부터 20분 제대로 은근히 뭉근히 졸여줬습니다.
나 쉴드 맞아.
아, 봐줄게.
이거 나 15초 있다가 아칼리 노플, 아칼리 노플.
나 이거 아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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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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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아칼리 아칼리. 괜찮아 괜찮아.
나 괜찮아 나 괜찮아.
싸움 볼게.
쌈 보자 쌈 보자.
나 봐줘, 나 봐줘.
쭉 볼게 쭉 볼게.
들어온다.
천천히.
캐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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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고.
캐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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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캐틀 노플 캐틀 노플.
가자 가자 앞으로 가자.
야, 라인 라인 지켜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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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라인 지켜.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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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15민에 있어. 야, top 있어, top 있어. 내가 그냥 와도 돼, 와도 돼, 와도 돼. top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이거 하나 써볼래? 칼 찍어놓게.
야, 내 top 있어서 끝났어.
아, 오른 어지럽다 그냥.
어임.
야, 죽일래?
나 탈진 있어, 탈진 있어.
아, 뭐야.
아, 이거 내가 초반에 킬 줘가지고 갑분싸. 누나 미안해.
그니까. 자.
네, 너가 주도권 있어야지. 왜 아칼리가 먼저 와.
나 3레벨 갱당했는데?
<laughs> 그래?